아, 예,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자, 얘는 한 번씩 다 가져가지고. 예, 괜찮습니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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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고생했어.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박수. 이거 봐.
소유가 내일부터 소유가 찍어야지.
이거 봐봐.
유튜브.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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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녀. 엄마 찍어줘. 그래.
소유야, 너 그거 내일부터 너가
어디 잠깐 택시 잡고 와야지. 아니, 택시 잡고 와야지.
어, 너무 힘들었어.
지금 다 잡아봐.
근데 이거 어떻게 끊어?
당황했어. 전철표 못 끊어서 당황했어.
잠깐.
Passengers may alight and change to the downtown line.
나 이거 맨날 못 봤어. 이거 맨날 찾고 다녀 이거.
Little India Station. Please mind the gap.
어, 음이 뭐였지?
뭐가?
핑크 말고.
다음에 내리면 돼. 손 어렸을 때 이런 데도 경험도 하고 좋겠네, 그지?
어.
아빠 못 해봤는데.
지금 하잖아.
아빠 어렸을 때 했으면 영어 영재가 됐을 텐데. 소유는?
그러게.
지금 그동안 배운 거 다 까먹었어 이제? 머릿속에 다 머릿속에서 다 없어졌어?
아니.
Next station.
근데 여기도 공원인가 봐. 파크. 근데 음악 하는데 오 달러야? 어? 오천 원이야? 야, 이런 거 진짜 낫겠다.
영 점 오 달러로 잘못 들은 거 아니야? 가만 있어. 엄마 지금 당황했잖아 지금. 이거 짧잖아 다 전철들이.
Station.
내려.
瓜拉公园。
내, 내리세요 영어 뭐야? 내려.
그래서 이 바우처로 샀는데 바우처로 바꾸려면 여기로 가야 되는데
바우처가 뭐야?
이거를 하루 쓸 수 있는 바우처. 못 쓰면은 환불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지 뭐. 우리 여기 A인데 열로 열로 올라가야 되는데.
A.
나, 그래서 여기서 잊으면 안 된다. 여기 거의 아니네. 사람들 정신 차리세요. 걸어 올라가.
자기한테 있어 내 카드?
응.
아니? 나한테 아무것도 없는데?
나 넣었어요.
교통카드?
응. 내 것도?
응.
그래서 아파트 듣지 마.
깜짝 놀랐잖아.
아빠 몰라. 말로 나오고 넣어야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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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니네.
당황했어, 당황했어.
여기서 충전을 해봐야겠다.
어, 당황했어. 근데 지금 얼마, 얼마 남았다 나왔어?
모르겠어. 그게 삼 점 칠이 남았다는 건지.
삼십칠 남았겠지. 이거 근데 뭐, 이거 오 달러짜리지? 십 달러?
이 카드까지 포함해서 산 거니까 카드 값이 있는 게 아닐까?
여기 A, A 가려면 여기 아닌데?
뭐야? 시간 반대편이야.
소야, 인, 소야. 어때? 소야 기분 좋아? 기분 좋아? 그 카드 잘 챙겨놔. 가방에다 넣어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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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거
이게 레전더리 바쿠텐. 먹어보세요. 하나 먹어봐. 손 닦았어?
응. 나나나나 찍을래.
먹어봐.
맛있어?
보자.
맛있는가?
뜨거워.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소희가 맛있으면 다 맛있지. 소희 이거 찍어 먹어봐. 살짝 찍어. 매운 거 아니야?
난 아니야. 나 스파이시 아니야.
너, 너 스파이시 아니라도 잘했어. 너 이거 밥 말아줘?
라쿠텐이야?
바쿠텐.
바쿠텐. 바쿠텐.
이만큼 찍어 먹어볼게. 음!
맛있어? 소스 맛있어?
음!
박소희의 장점이야. 딴 애들은 아니 사주면 장한 게 아니라 딴 애들은 이렇게 처음 보는 거
사주면 잘 먹는다. 응.
별로 막 내가 보던 비주얼이 아니면 별로 안 먹으려고 하잖아.
응.
근데 너는 그런 선입견이 없잖아.
아, 조금 있어. 아, 조금 있어. 음, 맛있어 보이면 먹지.
봐봐 이거.
이게 맛있어. 먹어봐.
야,
이거 매운 거, 이거 안 매운 거.
안 짜?
어. 처음엔 그냥 먹어야 돼.
야, 뼈가 왜 이렇게 많아?
맛있지 않아?
아니 안 먹어서 뼈 골라내.
맛있지 않아?
이거 맛있어?
응.
하나 더 시킬까? 이거 하나에 구천 원이야. 누들도 있어, 누들?
이게 양념이 되게 맛있다.
누들을 여기서 시켜 먹을까? 하나 시켜서?
그래, 국물이 말자.
응?
나 괜찮아.
음, 맛있다.
면 하나 먹어, 면.
여기가 진짜 현지식이고 그 유명하다는 소파 라쿠텐은 대중화 좀 시켜서, 그지?
엄마 어때?
한번 먹어도 돼.
완병.
야, 성재 국물 그렇게 맛있게 먹던데, 씨.
난 맛있는데. 음! 국도 맛있다.
Excuse me. Noodle mix? 빵따로? Noodle mix. Noodle mix.
Uh, sorry, what you want?
어, noodle mix.
Noodle.
Noodles ah? You want you want noodles?
Noodle one. 네, noodle.
Ah, the noodles.
어, 여기서
Uh, I give you another one.
어, 메뉴. 뭐래? 뭐래? 어, 오케이.
Okay, can.
One.
밥을 말아 먹어.
음.
저거 목이 안 물렸어?
어. 하나도 안 나와.
진짜?
이게 다른 애들은 물렸대. 미역국을 안 먹어서 그런가 봐.
저 고기 넣어줄까? 고기 먹어, 이거. 아까.
어, 좋아. 난 좋아. 안 먹는 거 좋아. Thank you.
세 개 시킬 걸 그랬네.
저기 먹을래?
아니?
나 안.
나 noodle 먹어. 야, 이거 세 개 먹겠네?
이 정도 먹고.
국물 더 줄까? 국물 더 달랄까? 국물이 영어로 뭐야? 숲.
씹었어.
뭘? 맛있어?
음!
왕건이네. 좀 뒤로 해서 찍어야 다 나오는 거 아니냐? 너 너무.
나 일부러 입만 나오게 한 건데. 아니, 먹방하는 사람들이 거의 다 입술만 나오게 하거든.
저녁은 뭐 먹냐? <laughs>
저는 이거 또 먹자. 맛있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맛은 있어.
진짜?
응. 진짜 돈 주고 먹을 맛이야.
진짜?
아, 통증 안 되겠네.
입맛 안 맞아?
내가 뿌듯해. 이거.
음.
이거 대박이지? 내가 먹은 거야.
아, 뜨거워.
Sorry ah.
어, thank you.
Thank you. Yeah, 谢谢。
셰시가 뭐야?
감사합니다.
아까 그 숙소 앞에 쇼핑몰이었나? 어?
응?
숙소 앞에 쇼핑몰이야?
아, 뜨거워. 육포 잘 먹네?
맛있어.
맛있어?
물 있어?
확실히 여기는 비싸서 그런가 전력을 많이 아낀다.
물 있어도 돼? 아니, <laughs> 나 가지고 있는데 뭐 어때?
너가 뱉으니까 그러지. 뱉지 마. 너가 전에는 이렇게 먹었어. 이렇게 먹다가 멈추면은 입에 있는 게 다시 쏟아져 나와지. 어? 먹고 싶겠어? 안 먹고 싶겠어?
아, 뭐 가지고 있는데 어때?
아, 가족이라 너 내가 그렇게 행복해 먹을래?
괜찮은 것 같아. 지금 안 먹고 싶어서.
너 선크림 왜 오늘 안 발랐어?
<laughs>